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육일 대림 제일 주간 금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보좌 신부 생활을 시작할 때 만나게 된 주임 신부님의 존재에 주위 분들이 걱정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일도 많이 하시고 술도 잘 드시고 야단도 잘 치시고 진땀을 뺀 보좌가 하나 둘이 아니고 다들 저에게 잘 지내라고 건승을 불어, 빌어주었습니다. 그렇게 주임 신부님을 만나고 지내면서 신기하게도 신부님이 어렵다고 생각한 적이 만날 때 빼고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신부님이 하자, 하시고자 한 대로, 신부님이 원하시는 대로 제가 맞춰드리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지나고 나니까 제가 신부님을 맞춰드린 것보다 주임 신부님이 저를 맞춰주신 것이 더 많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나이는 아버지와 비슷하신데 아들과 같은, 그것도 신부라는 그 아이와 함께 사는 어른의 삶이 얼마나 불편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드니 상대의 마음을 바라보고자 힘쓰는 능력이 조금, 아주 조금 생긴 것 같습니다. 가끔 상황이 어렵고 힘들면 우리는 마음의 눈이 가리워져서 보이지 않고 자신 위주의 생각, 자, 자신 위주로 생각하고 판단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타인에게 말을 하면서 그 말을 듣는 상대도 눈이 멀게 만들곤 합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복음에서 눈먼 사람 둘이 치유를 바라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믿는대로 되어라. 우리가 주님의 뜻을 바라보고자 믿는다면 주님의 뜻을 바라보는 눈이 열릴 것이고, 자신의 뜻을 바라보고자 한다면 주님의 뜻은 보이지 않게 될 겁니다. 주님의 뜻을 볼 수 있음을 믿고 주님의 뜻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